샬롬. 오늘도 말씀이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새로운 사랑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랑은 감정적인 것, 조건적인 것, 때로는 일시적인 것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사랑입니다. 가룟 유다가 떠난 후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영광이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인데 그것이 영광입니까? 예수님의 영광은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영광과 다릅니다. 그것은 성공이나 명예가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십자가는 수치요, 실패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님의 사랑이 완전히 드러나는 곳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사랑이 왜 새 계명일까요? 레위기 19장 18절에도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에 새로운 기준을 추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즉, 예수님의 사랑이 새로운 기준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감정이나 친밀한 관계로 이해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을 섬김과 희생으로 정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통해 세상이 우리가 그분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물으며 예수님의 사랑의 명령보다 그분이 어디로 가시는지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은 따라갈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라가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는 즉각 제가 지금이라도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지만 결국 그날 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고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자기 희생과 순종을 요구합니다. 베드로의 반응은 겉으로는 헌신적이지만 실상은 자기 확신과 충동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예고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성도들이 베드로처럼 큰 결단에는 열정적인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의 작은 사랑의 실천에는 둔감합니다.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용서하지 않고 관계를 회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강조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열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새 계명은 복음의 본질을 이해한 자만이 실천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늘 묵상하는 내용이지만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며 자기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헌신입니다. 또한 충동적인 열심이 아니라 꾸준하고 지속적인 순종입니다. 팀 켈러 목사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버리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진정으로 따른다면 우리도 그 사랑을 실천하게 됩니다. 이 사랑이면 세상이 바뀝니다. 이 사랑이면 교회가 달라집니다. 이 사랑이면 나도 변합니다. 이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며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실천하는 제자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을 말하지만 정작 사랑하지 못하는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큰 결심과 감동적인 말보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섬기고 희생하는 사랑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조건적이지 않게 하시고 충동적인 헌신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순종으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세상이 차가워질수록 우리가 더욱 뜨거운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주님의 제자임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